성경을 빠르게 읽고 싶다면 잘 찾아오셨습니다. 여호수아 십삼 장 일독을 위해 시작합니다. 여호수아는 나이가 많아졌지만 아직 정복해야 할 땅이 남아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. 앞으로 더 많은 땅이 있다. 그래서 하나님은 남은 모든 땅의 목록을 알려주십니다. 블레셋 지역, 가나안 지역. 하지만 여기에 반전이 있습니다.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십니다. 아홉 지파에게 그 땅을 나누어 주라고, 므낫세 반 지파에게도 그 땅을 나누어 주라고. 나머지 두 지파 반은 요단 동편에서 이미 땅을 받았습니다. 아, 그리고 레위인들은요? 그들은 땅을 받지 않고 하나님을 유업으로 받습니다. 이것이 여호수아 십삼 장입니다. 미완의 과업, 미래의 약속, 하나님의 계획 상기시켜주는 말씀입니다. 더 짧은 시간에 더 많은 성경 말씀을 원하세요? 다음 장을 위해 좋아요를 누르세요. 그리고 팔로우 해주세요.